태블릿 거치대와 화장품 냉장고의 꿀조합 리뷰입니다. 소형 및 휴대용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실용적인 꿀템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애니게이트 미니 냉온장고, 화장품 보관에 딱 5L 용량으로 8% 할인된 53,900원에 만나보세요. 59,000원에서 할인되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프리라이프 소형 화장품 냉장고로 특별한 뷰티 루틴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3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L 용량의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가정, 차량 어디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3위입니다. 컴스 LED 거울 미니 화장품 냉온장고는 10L 용량의 화이트 색상으로 화장품을 신선하게 보관하며 특별함을 더합니다. 126,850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제품은 아름다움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콜드런 미니 화장품 냉장고 에이젤. 고급스러운 무광 화이트 디자인에 28% 할인된 96,000원으로 만나보세요. 저소음 설계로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며 소중한 화장품을 신선하게 보관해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피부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에인젤 화장품 냉장고 1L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LED 조명과 미러 기능, 저소음 설계까지 갖춘 이 제품.